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샤샤샤님.
여러분.
여기 아니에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앉아있까?
여기 라인 다섯 발씩. 네, 오십 점 손치, 십 점 손치는 본인이 좀
네, 아, 그러네.
어? 이렇게 하면 역광이야. 안 보여.
다섯 발.
아, 감사합니다.
근데 이거. 야. 와. 와, 두 발 빼고. 두 개 빼고 만발? 와. 와.
끝났나봐.
아, 위에 저기 총알이구나.
어! <laughs> 표정 찍고 싶다, 진짜.
와.
<laughs> 어! 어! 어떡해!
아!
아! 왜 그래?
썬더, 이 토르의 망치로 내가 타노스 두드려 팰게요. 토르의 망치. 토르 망치야.
어, 내가 찍어줄게. 아, 오늘 날씨 진짜 덥다. 아! 어! 진짜? 괜찮아? 어, 어떡해.
아, 쟤 반동주의라고 있더라고, 망치 쪽에.
아니, 아니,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 된다고.
유튜브?
어.
아, 이것 때문에 웃음이 끊이지 않는.
아, 근데 진짜 웃기긴 했어.
아, 난 저 반동 저렇게 올 줄 몰랐어.
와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야, 여러분, 저 진짜 깜짝 놀랐어. 털이 너무 많이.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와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
어. 아. 여기 뭐 공중에 떠 있는데?
어, 이거 들고 죽나 봐.
어. 그치?
어, 흔들렸다. 어, 아니다. 잡혔다.
병구 오늘 왜 이렇게 입술이.
부럽냐?
<laughs> 아, 갑자기 왜 그래. 내가 맨날 뽀뽀했어.
아니야.
아니, 개인기 같은 생각도 나랑 만나지 마.
밥을 먹어야 돼. 만두나.
좋은 냄새 나는데?
왠지 알아? 오늘 좀 꾸몄어.
어? 남수님, 철구님 있었잖아요. 그때 사실 제가 어 이제 메이크업을 하고 가라 라고 얘기를 했잖아.
아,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.
여러분 안녕. 오늘 감사합니다. 뿅.